<laughs> 여러분 안녕하세요.
여러분 안녕하세요.
오늘 엄마 셋째 우리 우리
정 끊는 약 류계영의 엄마입니다. 영 들어왔어요.
나 엄마 때문에 미치겠. 셋째
안녕하세요. 전 류계영 씨 셋째 동생이에요. 항상 언니 사랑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
<laughs> 인사드리자마자 우리 동생하고 엄마가 <laughs> 먼저 얘기 얘기 먼저 하네.
뒤로 숨어.
여러분 저희가 여기 어디 왔냐면은 베이징덕이라고 북경오리 집에 왔어요. 근데 너무 기운이 없고 그래서 부모님 모시고 오려고 터미널에 가서 일로 모시고 일로 오려고 했는데 아버지가 안 오셔가지고 셋이 왔거든요. 셋째 여동생과 엄마 그리고 저 오늘 나들이 왔어요. 보신도 하고 추억도 쌓려고요. 여러분도 여기 소래포구 쪽에 오시면 북경오리 치시면 여기밖에 없으니까 오셔서 맛있게 드시고 예쁜 추억 많이 만들어 가세요. 그리고 부족한 류계영이지만 항상 예쁜 것만 봐주시고 정 끊는 약 인생 여러분 결정했어요.
아, 그래, 계영 마지막에.
나 당신을 많이 사랑해 주시기 바랍니다. 오늘도 해피 사랑해요.